눈으로 따라가는 정원, 정원친구 이호입니다. 아, 이 일차 정원 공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아, 오늘도 다양한 공정과 다양한 분들의 수고가 정원을 아름답게 만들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아침 일찍 일곱 시 반 정도 됐는데요. 멀리 서울에서 어, 정원용 자재가 왔습니다. 뭐가 왔냐면 바크, 그 다음에 상토, 그다음 마사, 경계 엣지 뭐 등등 도착했습니다. 경중이한테 오늘 어떤 공사 할지 알려줄게. 오늘은 아저씨들이 오셔서 어제 우리 기초했지 이거.
네.
기초 오늘 바닥 포장하는 거 아저씨들 같이 오셔서 도와주실 거야.
네.
심사 갔다 와서 같이 하자. 요거 요거 깔고 그 다음에 요쪽 두 번째 동선도 할 거고, 어제 여기 데크 공사는 어제 다 했, 많이 했지 이거는.
네. 네.
어제 했지. 하루 만에 뚝딱 되니까 되게 빠르지 않니?
네, 네, 몰랐어요.
되게 빨랐지. 사람이 많이 붙어서 있어서 그래. 또 전문가 아저씨들이라. 그리고 오늘 여기 담장공사 일부 시작할, 어제 기초 났었잖아.
네.
담장공사 오늘 여기 아마 이 정도 시작될 것 같아. 도면을 매일 보니까 좀 이해가 좀 돼?
네.
그지? 그리고 오늘 여기 놓을 벽돌도 다 같이 한꺼번에 들어오거든. 그리고 어제 요거 아치 주문했어. 요거 내가 링크 보내줬지.
네, 모르겠어요.
이거 봤지? 그 모양. 그지?
네.
예뻤던 거 같지? 그래서 그거 오늘, 오늘 그런 공사가 대부분 이루어졌다. 경진 오늘 좋은 하루 되자. 우리 심사 가야 되잖아.
네. 네.
몇 시에 오지?
음, 열두 시?
열두 시쯤 와.
네.
심사도 잘 받고. 맞지? 응, 파이팅.
네.
이제 벽돌을 하차하고 있습니다. 하차하실 때는 작업 공정과 가장 가까운 위치에, 가까운 위치에 놔야 됩니다. 그래야 작업자들이 좀 더 편하게 작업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내리기 전에 어느 위치에다 내려야 되는지 생각을 하시고 여러 공정이 겹치지 않는 위치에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잔디 공간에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현재 벽돌 바닥재를 깔기 위해서 다짐기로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다짐이 다 완성이 되면 그 다음 작업은, 어, 벽돌을 놓기 전에 한 번 더 이렇게 수평을 잡을 수 있는 그 수평대나 아니면 이런, 어, 목재, 이건 바킬라이 목재거든요. 정확하게 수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얘로 다시 한번 토양을 이렇게 이렇게 수평을 좀 더 어, 세밀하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어, 전체 라인을 한 번에 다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도 보시면 어, 시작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한쪽 그 기준점을 정해서 에, 전체적인 선이 어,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해 봐야 됩니다. 확인이 되면, 아, 곡선이 내가 의도한 대로 됐구나 라는 게 되면 그때, 그 다음부터 전체적인 면적을 어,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벽돌 시공이 어느 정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 지금 우리 반장님께서 모래를 덮어주고 있는데요. 모래를 중간중간 덮고요. 그 다음에 아, 모래를 깔아준 다음에 모래로 요 틈바구니를 고정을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통 다 아시는 작업들이긴 한데 이렇게 하면 벽돌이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매지가 깨끗하게 정리가 되기 때문에 간결하게 보이겠죠? 현재 모래 깔아 놓으신 거는 저희는 한 사 일 정도 계속 이렇게 놔둘 거예요. 모래가 마르면서 계속 이 틈 바구니로, 틈새로 계속 들어갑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렇게 깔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맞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지금 작업, 맞습니다. 예, 됐습니다. 지금 작업은 그 대문을 이제 설치하려고 하는데요. 대문의 면이 우리 건축면하고 맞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아, 보기에 편안하겠죠. 음, 그래서 어, 시설물도 늘 건축의 일부라고 생각하는 게 언제나 좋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재기 위해서 약간 투박한 것 같지만 어, 현재 건축선에서 어, 각 파이프를 일정 길이로 똑같이 두 개를 빼내고 여기다가 어, 기준 실을 달아서 이 기준점을 연장해서 얘가 기준점이 어디 있는지 쭉 따라가 보면 기준점이 나오겠죠? 여기 이제 기준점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하면 대문이, 대문이 건축하고 수평이 맞겠죠. 이해되시겠습니까? 이렇게 합니다. 그렇죠. 얘 위치가 지금 아까 잡은 게 우리가 이제 이 주차장에 차를 댔을 때, 어, 차를 대고 나서 뒤에 부분이 공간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계산을 했고, 어, 이게 오른쪽 벽면이 되겠죠. 기도, 대문에 오른쪽 벽면이 됐고, 왼쪽에도 이제 하나 더 세우면 위치도 잡았고요. 그다음 면도 이제 수평이 되게 했습니다.
아, 이 일차 공사가 많이 진행됐죠. 오늘 정원의 대문이 완성이 됐고요. 공장에서 미리 만들어 왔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조립만 하면 되기 때문에 좀 빨리 끝났습니다. 그리고, 어, 정원 메인 동선길, 그 다음에 옆으로 지나가는 두 번째 동선까지 이렇게 완성이 됐죠. 아까 어떻게 그 시공하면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렸고요. 다시 이제 오른쪽으로, 어, 텃밭 쪽으로 가는 동선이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어, 텃밭은 여기 경중이 우리 학생의 텃밭이어서 아까 함께 좀 작업을 했는데요. 아, 고벽돌로, 어, 텃밭의 테두리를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지금 요 사이는, 지금 요 부분은 내일 아치가 와요. 그래서 장미 아치가 이 텃밭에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어, 지금 이, 이 부분은 이 부분 있죠? 여기는 정을 다니는 길이 되겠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어, 텃밭이 되겠습니다. 하다 보니까 폭이 지금 비슷비슷해지긴 했는데, 아까 경중이랑 의논 해보니까 아, 폭이 한 요 정도면 좋겠다고. 어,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폭을 이렇게 요 두 칸으로 했었어요. 근데 좀 좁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조금 넓게 했습니다. 일단 특징은, 어, 텃밭이 장미와 함께 있는 그런 텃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데, 드디어 오늘, 어, 데크도 일 차 마감이 됐습니다. 이렇게 마감이 됐죠. 어, 데크를 만들 때에, 어, 전문가가 시공하기 때문에 큰 건 뭐 어려움은 없는 것 같고요. 단지 계획하실 때 지금 이런 부분들이죠. 어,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어, 이런 부분들이, 어, 데크와, 아, 식재가 같이 꼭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딱딱한 데크가 아니라 좀 더 식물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데크 공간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염두에 두시고 늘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제 제가, 어, 데크에서 내려오는 이 계단의 폭이 한 육백 정도 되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한 삼백 정도 보통 많이 하는데, 그러면 되게, 어, 좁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기능보다도, 기능도 중요한데 이런 미적 완성도도 늘 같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어, 이 데크는 지금 기준을 이렇게 잡는 것은, 어, 여기 한 몇 명 정도가 올라와서 어떤 활동들을 할 거냐라는 것들이, 어, 또 어떤 가구들을 올려놓고 어, 쉼터를 쓸 거냐, 이런 계획들을 하면서 데크 면적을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지금 오 미터에 삼 미터 이십 이렇게 폭을 잡았습니다.
어, 물론 이후에는 여기는, 어, 가든하우스가 놓여질 위치예요. 이쪽에. 그래서 나중에 언제 저 이 호의 작업실을 한번 공유할 텐데 이 호의 작업실처럼 그런 가든하우스를 놓을 예정입니다. 어, 이분들이 저희 제 작업실에 오셔서 가든하우스 한번 뭐 경험해 보시더니 어, 가든하우스가 정말 필요하구나 라는 것들을 많이 느끼셨기 때문에 어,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이후에 그런 작업을 할 예정이죠. 어, 텃밭의 고벽돌 작업은 어, 아주 정교하게 이렇게 작업하지는 않습니다. 잠깐 보시면, 어, 이렇게 금방 들려지죠. 어, 제 텃밭도 이렇게 했는데 너무 견고한 것보단, 견고하다보다는 조금 자연스러운 텃밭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마 완성되어지면 아, 이런 느낌이 어떻게 된가 좀 볼 수 있을 겁니다. 어제 여, 앞집에 할아버지가 주신 쪽파.
네.
<laughs>
조금 다듬어서 나는
네, 손, 손만 나오게 제가 찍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저 텃밭 여기 이, 이거 같이 해드렸더니 금세 앉으셔서 지금 옆에서 <laughs> 쪽파를 다듬고 계십니다.
네.
어, 디자인이라는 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디자인을 해드리면 그거에 따라 사람들이 행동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디자이너로서 또 보람이네요. 하나 같아요. 사장님, 너무 멋있어서 자세가. <laughs> 아, 오늘은 대문 공사가 마무리가 됐고요. 또, 어, 데크 공사도, 어, 거의 마무리가 됐네요. 울타리 공사가 일부, 어, 시작이 됐죠. 아, 그리고 벽돌도 포장이 일 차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텃밭 그 테두리 고벽돌 나는 마감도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시공 순서는 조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 처음부터 식재를 하는 게 아니고, 어, 시설물이라든지 포장재라든지 이런 공사들이 먼저 선행되어져야, 어, 식재를 할 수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늘 설계에서 짚지 못하는 것들이 현장에서는 참 다양하게 많이 발견이 되죠. 네, 그런 것들을 어, 순간순간 발견하지 않으면 또 작업에서 놓치기 좋죠. 어, 그래서 언제나 현장은, 어, 짧은 시간에 어떤 체크할 것들, 그 다음에 선택하는 것들이 많은 것이 그 현장의 가장 큰 즐거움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일 차 공사가 잘 마감됐고요. 오늘도 역시 즐거웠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아, 수고하는 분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갖게 되고, 음, 내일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죠. 정원친구 이호입니다.